크록스의 매력 발산, 여름을 책임질 크록스 슬리퍼 리뷰와 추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크록스 본사 남녀공용 바야밴드 슬라이드가 여름 시즌에 딱이라는 소문을 듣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슬리퍼는 크로슬라이트 소재 덕분에 가볍고 발에 착 감기는 느낌이 정말 좋더라고. 특히 심플한 디자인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물놀이 후에도 빠르게 마르는 점이 마음에 들어. 발볼이 넓은 사람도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사이즈라서 여름 실외화로 강력 추천해. 편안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 정말 만족스러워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크록스 바야밴드 슬라이드 슬리퍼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은 심플한 블랙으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착용감은 진짜 편함. 발볼 넓은 분들도 편하게 신을 수 있고 하루 종일 신어도 물집 걱정 없어서 여름 내내 매일 찾게 될 듯. 특히 레츄 액세서리로 귀엽게 꾸밀 수 있다는 점이 good. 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가벼워서 신고 벗기 너무 쉬움. 여름 필수템으로 정말 추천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크록스에서 여름 필수템인 바야 샌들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슬리퍼는 정말 가벼워서 신은 듯 안 신은 듯 편하네요. 시원한 통기성 덕분에 땀 차지 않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림. 심지어 물놀이 갈 때도 걱정 없고 관리도 간편해요. 발을 안정감 있게 잡아주고 쿠셔닝이 정말 좋으니 오래 신어도 피로감이 없어요. 여름 슬리퍼 고민 중이라면 망설이지 마세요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